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8절 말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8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6절 제가 읽고 7절 여러분 읽으시고 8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같이 읽읍시다. 오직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 같이 읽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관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의 관심을 회복합시다.
오직의 관심을 회복합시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가장 근원이 되는 것이 바로 함께하는 원리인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면서 언약 붙잡고 기도한다면 이제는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기다리고 있으면 반드시 받게 되는 시간표가 오게 될 거라는 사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증인이 되어지는 원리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주님의 승천 직전에 제자들의 질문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의 답변이 오늘 본문에 나온다는 사실. 그 유명한 사도행전 1장 8절은 제자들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제자들의 질문과 우리 주님의 답변을 통해서 서로의 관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의 관심과 우리 주님의 관심은 달랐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관심을 알고 우리의 관심이 바뀌어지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응답보다 영적 상태입니다. 오늘 6절에 보니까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그들이 모였을 때에 라는 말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듣고 난 이후에 또다시 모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의 승천 직전에 제자들이 주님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자들도 지금 이 시간표가 어떤 시간표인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사실. 그렇죠? 우리 주님의 육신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는 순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제자들의 질문은요, 그야말로 가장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어떤 면에서는 여러 가지 관심 중에서 근원의 관심입니다. 평상시에 늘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관심이 오늘 마지막 순간에 그런 거 있잖아요. 암 환자에게 마지막 일주일 당신이 진짜 하고 싶은 소원이 뭔지를 묻는다면 그때 말하는, 더 나아가서 내일이 끝이라고 한다면 오늘 뭐 할 것인지를 묻는 이 상황이 아닐까. 그러면 늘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제자들의 그 모습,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로마 속국에서 해방되는지, 회복이 될 것인지를 질문했습니다. 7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주님은 이스라엘 나라 회복되는 것은 제자들이 신경 써야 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자, 응답보다 영적 상태라는 이 말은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이 바로 뭐냐? 오직 성령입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기도응답. 기도응답되는 것에 모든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 영적 상태라는 사실. 저와 여러분은 영적 상태와 관계없이 무조건 응답이 되기를, 응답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분명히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누구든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응답보다 먼저 회복돼야 될 것이 바로 영적 상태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떤 영적 상태가 되어야 되느냐? 오직 성령의 영적 상태. 그렇죠? 저와 여러분의 심령의 영적 상태가 바로 오직 성령의 영적 상태. 이게 되면 뭐 해야 되느냐? 해석이 달라집니다. 오직 성령의 영적 상태가 되면 적용하는 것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수준에서 적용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준에서 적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의 기준으로 적용하게 되어 있다. 오늘 우리도 오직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영적 상태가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회복보다 지속 능력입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집중되어 있는 단어가 바로 회복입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회복될 것입니까? 회복. 제자들이 말하는 이 회복의 의미는 문제 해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의 회복은 환경의 변화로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 제목 속에 어떤 면에서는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지금의 환경이 바뀌기를 바라는 기도가 훨씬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하냐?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권능은 어떤 권능이냐? 모든 것을 감당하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떤 능력을 받기를 원하느냐? 지속할 수 있는 능력. 이 문제는 회복이 아닙니다. 회복되어졌다가 다시 빼앗기는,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의 역사는 반복적으로 애굽에 노예되고 앗수르와 바빌론에 포로되고 로마의 속국이 됐습니다. 우리 주님은 반복의 역사 속에서 빠져나오기를, 어떤 역사로 바뀌기를 원하느냐? 지속의 역사로 바뀌기를 원하시더라. 우리 주님은 땅끝까지 갈 수 있는 능력을 받기를 원하셨다는 사실. 땅끝까지. 또한 세상 끝날까지 갈 수 있는 능력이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잠깐 회복됐다가 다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갈 수 있는 그 능력. 오늘 우리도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 주님의 관심은 어떤 관심이냐? 민족보다 세계 증인이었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집중되어 있는 또 한 가지 중요한 단어가 뭐냐? 자신들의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회복될 것인가? 제자들이 말하는 이 민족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 자신들과 관계된 것만 보는 것입니다. 자신들과 관계. 제자들처럼 우리도 자신들과 관계된 것만의 응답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주님은 민족을 넘어서서 전 세계 땅끝까지를 바라보시고 있다는 사실. 또한 땅끝까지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중요한 말이 정복이 아닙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정복할 것이다가 아니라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우리의 모든 방향과 목표가 세계를 복음화하는, 세계를 복음화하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셨다는 사실. 그러려고 하면 됩니까? 땅끝까지 갈 수 있는 영적인 순환이 저와 여러분이 계속 일어나야 됩니다. 영적 순환이 되려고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은혜가 지속된다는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왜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임했다가 멈췄다, 임했다가 멈췄다 이러느냐? 땅끝까지. 땅끝까지를 생각하는 걸 자꾸 잊어버려서 그래요. 땅끝까지 가려고 하면 되느냐? 하나님이 땅끝까지 갈 수 있는 은혜를 계속 저와 여러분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은혜를 계속 주려고 하면 되느냐? 저와 여러분 영적인 우리의 상태가 순환이 되는 상태가 돼야 돼요. 그리스도의 증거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 지속되는 결과가 저와 여러분에게 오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 가운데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거를 계속 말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에게 그 증거를 계속 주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운동으로 현장이 변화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만나는 모든 사람이 변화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결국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요, 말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결국 증인입니다. 증인의 말에 변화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게 여러분 자녀들 쳐다보세요. 잔소리하고 가르치면 변화됩니까? 잠시 잠깐 자세를 바꿀 뿐이지 원상태로 돌아갑니다. 증인의 모습, 이게 중요합니다. 뭐 진세도 이제 제대한 지 지금 2달이 넘은 8, 9, 10, 석 달 됩니다. 제대하기 전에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할 거다. 석 달 만에 군대 들어가기 전에 원상태로 다시 회복. 예, 그게 내가 볼 때는 20년 동안 각인 뿌리 체질됐기 때문에 그게 쉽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요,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의 이 변화, 사람들의 변화, 이거는요, 하나님의 능력의 증거, 증인의 고백, 이 속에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세계 증인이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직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 오직 성령의 뭐가 되라는 얘기냐? 영적 상태가 되기를. 오직 권능의 지속 능력이 되기를. 오직 증인의 세계 증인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이 오직이 회복되어지면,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이 회복되어지면 우리가 가진 바람들, 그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이 되어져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오직이 되어지면서 오직에 완전 집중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응답과 회복의 역사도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그 속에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응답도 그 안에 있다.
그러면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그 속에 나의 심령을 붙잡고 있는 그 중요한 그 어떤가의 그 문제, 그것도 하나님이 손대신다. 왜냐? 증인돼야 되니까. 그 부분도 증인돼야 되니까. 오늘부터 우리 주님의 관심이 우리의 오직이 되기를. 그렇죠? 우리 주님의 관심이 우리의 오직이 돼야 돼요. 응답보다 영적 상태, 회복보다 지속의 능력, 민족보다 세계 증인이라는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의 오직이 되기를 사모합니다. 여기에 집중되어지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보다도 영적 상태가 먼저 회복되게 하시고 회복보다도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민족보다 세계 증인되는 이 비밀 속에 우리의 중심과 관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이라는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모든 부분이 회복되어지는 따라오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물길 드렸습니다. 가정마다 복음의 경제, 전도와 선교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흑암의 경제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경제의 모든 누수가 차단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구별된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